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는 짱크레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열쇠가 지금 총 5개가 있는데 상품이 이제 다 있습니다.
네. 네, 그쵸.
5개야? 또 6개가 있긴 한데?
6개네? 그러면 뭐 어딘가 또 숨어 있겠죠, 열쇠가. 근데 A번, B번이 그래도 좀 좋은 상품인 것 같아요. 요거 큰 RC카랑 배, 요거 이제 레고 이제 짝퉁.
큰 배. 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른 상품들은 조금 갖고 싶은 게 없어서,
뭐 그냥? 네, 그냥 고냥저냥 뭐 그런 상품인 것 같아서 저희가 일단 요 두 개, 네, 노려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번, B번 노리고, 네, 일단,
뭐 요쪽은 인형이 있고 여기는 뭐 이거 에어팟.
차이팟이랑 또 약간 피규어 같은 거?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있는데, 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는 처음 해봐서, 집게가 상당히 느리네요, 제게.
그쵸? 나도. 느린 집게.
내게 오버가 더 느린 것 같아.
아, 그렇네? 그래도, 잡는 거는 괜찮은데요?
두 개 좋아. 저 귀엽다, 이거.
잡는 거는 뭐, 별 무리 없이 잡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열쇠가 이제 빠지니까 최대한 좀 옆탑 만들고 가져가야 될 것 같아.
그쵸? 몇 개 좀 더 올려놓고.
뭐가 갑자기 나왔네?
뭐야? 뭐가 나왔대요?
되게 묵직한 소리가 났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제 다른 그냥 뭐, 이것저것 상품도 그냥 몇 개만 좀 더 올려보고, 이제 옆탑이 좀 만들어지면 그때 해놓은 게 좋지 않나.
네, 가격은 1,000원에 한 판이에요, 여러분.
네.
결산 한 판 한 판 매우 집중하면서 해야 해요.
그렇죠. 상당히 집중을 요합니다. 이런 뽑기들은.
네, 약간 고니는 좀 각지고, 저는 약간 말캉말캉한 인형.
나는 말캉한 인형들.
조합이 잘 되면 잘 나오긴 하겠다.
그렇죠. 조합만 잘 되면.
근데 왜 이렇게 나 저 오빠 쪽으로 던지냐, 계속?
왜 나 쪽으로만 주냐? 어? 좀 치워줄래?
<laughs> 아, 절로 하고 싶지 않은데 계속 절로 가.
예? 치워주시겠어요? 상당히 불편하네.
아니, 고니 다른 열쇠 올려봐.
열쇠 하나 올려봐?
막 92번, 94번 이런 거.
알았어. 뭐 그래도 되고. 아, 저 인형들이 상당히 거슬려서 근데 좀 지금 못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난 얘가 좀 큰 거 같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차이판 하나 나왔고.
차이판 나왔다.
좋습니다.
이 93번이 여기 딱 있는데 아마 얘는 옆으로 나중에 빠질 거예요.
빠지면 뭐 탑으로 쓰면 되니까.
안 빠지면 핵이득으로 뽑는 거고.
그렇죠. 뽑으면 되고. 자, 좀 제대로 꽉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밀린다, 밀린다.
자, 옆탑으로 딱 밀리면서 애들이 옆탑만 만들어지면 자, 충분히 뽑을 수 있거든요.
오, 불안하다.
아, 이거는 떨어뜨릴 것 같긴 해. 오, 이걸 안 떨어뜨리네?
안으로!
오, 이거 일단 옆으로.
아, 옆으로. 옆으로 빠지겠네.
옆으로 이건 빠질 것 같고. 괜찮아요. 옆으로 뭐 빠지는 거는, 이런 거는.
거기가 좀 꼈다, 오빠.
저 인형 때문에 그래.
여러분. 아, 그래? 저는 벌써 바닥을 보이고 있어요. <laughs> 어?
92번. 나오겠다, 잘하면?
93번은 밀렸어.
나오겠는데, 잘하면?
92번 나오는 거 아니야?
나올 것 같아.
아니면 도라에몽 94번은 귀엽던데.
94번. 아, 여기 있네요, 바닥에. 이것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기회 되면.
근데 그래도 AB 위주로.
네, 알겠습니다. AB번 위주로 해야 되니까.
그래도 뭔가 좀 잘 나오긴 하네.
괜찮은데? 잘 밀리는데요?
92번째 어떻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오겠어, 잘하면.
응.
B번 살짝 올릴까?
뭐, 그럼 해봐.
뭐, 지금 올리나, 뭐, 나중에 올리나, 사실.
응.
잘 잡아야 되는데요?
꽉 잡아서, 아우, 안으로 넣어야 되긴 하는데.
네.
그럼 나도 올려보지 뭐.
한번 올려보세요. 도전! 잘 잡았다, 나.
아, 여기까지.
나 잘 잡았어. 아, 뭐야, 안 되네?
흘리네.
두 발로 잡아야 되나? 하얏! 아, 큰일 났다. 바뀌었다.
AB가 그나마 좋은 상품이라 잘 잡아야 되나봐.
약간 무거운가 보네.
엄청 미끄러워.
참기름이다. 나 것도 안 된다.
그니까. 아, 진짜?
내 것도 지금 멈췄어.
나 이거 좀 잘 잡았다.
Good!
와, 헐.
약간 무거운가 보다, 얘는.
무게가 있나봐.
집게발 두 개로 잡아야 되겠는데.
나도 끝났어요.
자, 10,000원씩 더 해볼게요.
AB번 약간 좀 미끌미끌하네요. 참기름이 발려져 있는 것 같이.
네. AB번은 이제 주변 좀 치우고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빈손은 면해야 하니까 이런 거 좀 뽑으면서.
다른 거 이제 뽑으면 되니까. 쇽.
아니, 난 저렇게 올리고 있어. 이상.
잘 올린다, 너.
<laughs>
어디가 꽉 끼었다.
얘를 빼야겠어. 얘가 조금 커가지고
좋아요.
여기다 두고
응. 레고 올라가라.
저는 조그만 피규어도 뭐 괜찮네.
잘 올라가긴 올라가.
근데 이제 92번이나 뭐 다른 열쇠들이 올라가서
그러니까요. 집게발, 다른 열쇠들은 괜찮게 잡히는데, 오늘 저희 목표가,
AB.
이차.
잘 잡았어!
오, 좋아.
간다!
오, 좋아.
아, 빠지지 마!
근데, 오, 약간 애매하다.
나쁘지 않.
애매한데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93번이 좀, 아이, 그러게, 조금 불안하긴 하다.
조금 불안합니다. 예. 그래서 꽉 잡아야 되는데, 이야, 아.
나 약간 저기 타이에 뭔가 걸려서 올라간 것 같아, 나.
어?
나 타이에 그 열쇠랑 연결돼 있는 고리 있잖아.
걸려가지고, 야, 안 잡혀, 이거.
그렇네.
무거워, 무거워.
어려운 아이구만.
다른 거 올려야지.
그래, 그래. 지금 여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걸 좀,
안 밀린다, 생각보다. 근데 이 박스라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있고.
슉. 잡아주세요, 열쇠.
와, 제 일자로 일자로 이제 딱 그렇게 되니까 못 잡네.
야이! 그대로 쓰담쓰담 해버리네요. 두 발로, 와, 이거 힘든데, 이거는? 이거는 못 잡겠다.
슉.
허.
혹시 이 두 발로? 그렇죠. 이렇게 잡아야 돼.
어?
이게 제일, 이게 제일 잘 잡은 건데 두 발로 딱 잡는 게.
응, 놓쳐. 자, 고니의 열쇠 고군분투.
자, 열심히 도전 중입니다. 저는. 아, 끝나버렸네.
공 잡았어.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도움이 될까?
<laughs> 모르겠어. 올라가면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laughs> 올렸네 공을.
<laughs> 올리려고 한 건 아닌데.
정조준 빡 잡아버려. 와야.
쟤는 어렵다.
얘 제일 무거운가 본데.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이거 잘 잡았는데요. 그렇지, 이거지.
간다, 간다, 간다.
아, 이거 밖에 떨어져버렸네.
난 이거 떨구고 싶긴 한데 이거 떨구면 저 열쇠가 안 나올까봐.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 찌르기 안으로 넣어버려. 열쇠. 그렇지. 아, 에라이.
아이고.
다시 한번 잡아봐야겠다.
아깝다.
열쇠를. 열쇠만 노린다.
저는 인형.
열쇠 킬러. 잘만 잡으면 혹시 또 몰라요.
열쇠 킬러, 김고니!
좋아.
아!
아우.
저 때가 딱 하필 일자로 돼 있어가지고. 밀리겠다.
밀리긴다 한번. 오, 인형 나왔고.
인형 나오고. 저 보니까 92번은 나올까?
모르겠어. 위치가 애매하네 이것도.
아, 또! 또 이상하게 공 잡았어.
너무 인형을 안 잡고 공을.
아, 인형 잡으려고 그랬는데 공이 좀 큰가 봐.
<laughs> 좋아요.
잘 잡혀.
아, 이게 AB번 열쇠가 확실히 어렵구만. 한번 올라가는 게. 아, 이 92번은 밖으로 빠지네.
아, 92번?
아, 혹시 모르긴 한데 아직까지는 몰라.
아니, 혹시 모르잖아.
응, 나가.
근데 점점 가고 있어.
옆으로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laughs> 저 끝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형이 근데 왜 하나도 안 밀리냐 저기는?
그러니까. 이제 좀 얘가 좀 내려와서 밀리지 않을까?
그럴 수 있겠다.
내가 좀 올려봐야겠어.
박스부터 올리고. 아, 저 열쇠를 뽑고 싶은데 B번 안 되나?
자, 너무 어려워 보여.
그치?
안 잡히니까.
안 잡히겠죠? 이거 아예?
이게 뭐 잡히기라도 해야 뭐 올리고 올려서 뽑고 이러는데. 뭐야.
돈 다 써버려.
인형이 걸렸어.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득템! 좋아요.
<laughs>
이게 바로 핵이득이다.
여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
오, 잘 잡았다.
어? 아, 떨어져 버리네.
어우야. 나 밀리는데?
아, 근데 이번 F 떨어질 것 같아. 여기 구멍이 있어.
불안하다, 이번 위치가. 예. 다시 한 번 더. 빡! 오야.
열쇠 뽑기 힘들다잉.
그러니까. 여기 처음 해봤는데, 여기 열쇠 난이도는 엄청 어렵네요.
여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
한 판에 1,000원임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원래, 어, 맞아.
상당히 어려운 편입니다.
그거 다시 올려보려고?
아니 뭐 이거 조금 뭐. 잘 잡았어. 나이스! 너가 놓고?
오, 좋은데? 설계예요?
<laughs> 약간 설계해봐 해보려고요. 아니 스티치를 리터치 해볼까? 아, 근데 당연히 더 빠지겠지 그러면?
그냥 A번을 리터치 아니면 잡아서.
오빠가 해봐 그럼.
그냥 마지막 보내기.
자, 마지막 결정. 이건 움직여지지도 않아.
그냥 여기서 그냥 잡아야지. 어차피 방법이 없죠.
터치 바로 그냥 눌러.
잡아서 흔들리면서 축!
아이고 뭐야.
잘 올려버렸어.
레전드.
<laughs>
<laughs> 아이고 인형이나 뽑아가야겠네요.
네.
아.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꺼내봅시다. 오늘 멸망이긴 하지만 뽑은 게 있으니까.
둘,
둘,
24, 25, 26개.
26개. 인형 못 뽑.
인형만 가득가득 뽑았네요, 오늘. 아, 슬프다.
진짜 열쇠가 잡히질 않고 이게 열심히 해서 올렸는데 또 떨어져 버리니까 약간 의욕상실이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 여기까지.
여러분들 오늘 멸망이라 또 죄송합니다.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